자, 이제 삼 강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까지 우리 색깔 얘기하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죠? 자, 삼 강 한번 가보면, 자, 일 번. 자, have a seat and try some delicious spaghetti. 뭐 갑자기 색깔 얘기하다가 스파게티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죠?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자, have a seat라고 하면은요, 그냥 자리를 하나 좀 잡고, 뭐, 이런 내용이고, 자리를 잡고요. 여기서 이제 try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 원래 try라고 하면은 보통 뭐, 노력하다, 뭐뭐 하기 위해서 애쓰다, 뭐 이런 내용인데, 여기서 이렇게 음식 같은 거 나오면은요, try가 이제 먹어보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잡고 맛있는 스파게티를 한번 먹어봅시다. 약간 배고프네요. 지금 시각이 이제 다섯 시가 아직 안 됐는데 아직 저녁을 못 먹었어요. 뭐 이런 내용 배가 고픕니다. 여튼 이 번. 자, 이 번. 자, you are free to choose either uh, the spaghetti on the blue, uh, blue plate or the spaghetti on the red plate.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거 문법적인 사항 두 가지만 조금 조심해 줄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 be free to 동사 하면은요. 자, 문법적으로 조금 어렵게 따지면 여기 있는 to부정사가 형용사를 꾸며줬다라고 하는 건데, 그냥 외우시면 편합니다. be free to 동사라고 하면은요, 자유롭게 to부정사하다라는 거고요. 자, 하나 더 체크하면 우리 either라는 친구가 나오면은 or 예측하는 거 여러분들 이거 중학교 때 많이 했던 내용입니다. 그죠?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either A or B 하면은요, A 또는 B 요런 내용. 자, 그래서 당신은요, 자유롭게 선택합니다. 뭐요? 파란색 접시에 담긴 스파게티. 어, 요거 조금 이상합니다. 파란색 접시에 스파게티 담겨 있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죠? 자, 또는 이 빨간색 접시에 담겨 있는 스파게티. 아, 요것들 중에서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네요. 뭐 문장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내용도 smooth하게 지나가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삼 번 문장. 자, 삼 번 문장이 우리 이게 서술형으로 나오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조금만 정리를 할게요. 자, 우리 which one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형광펜 쳐주시고요. 네, 이거 조금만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자, 지금 일단 문장이 which one을 이제 여러분들이 한 덩어리로 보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주어랑 도치가 도치됐으니까 질문을 하는 거다라는 건데, 자, 이런 겁니다. 자, 우리가 what이라는 친구라든지 아니면은 which라고 하는 친구 보통은 이제 관계대명사에서 많이 보는 건데, 이제 질문을 할 때 이런 식으로 what이라든지 which가 뒤에 관사가 없는 명사를 하나 끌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랑 주어가 도치되면은 여러분들이 뭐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냐면요. 어이구. 자, 여튼 뭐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냐면요. which랑 what이랑 요 명사랑 한 덩어리 취급한 다음에 의문사 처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알겠죠? 자, 내용은요, 뭐 어떤 또는 무엇 이렇게. 자, 어떤 명사. 어떤 명사를 동사할 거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 있었던 선택하는 게 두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어떤 것을 당신은요 시도해보고 싶습니까? 라는 내용이고요. 요거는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어, 어, 문법 시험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사 번. 자, you may be surprised to know that the color blue can help you lose weight. 자, 요 문장에는 별표 세 개 칠게요. 서술형 출제될 수 있는 문장이고요. 문법상이 두 개 정도 섞여 있네요. 자, 뭐냐면 자, 일단 you may be surprised. 자, 당신은요 뭐 할 수도 있습니까? 깜짝 놀랄지도 몰라요. 자, 뭐 하고 나서 여기에서 이 to는요 놀란 거에 대한 원인이라고 하는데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to를 그냥 해석해 주실 때는 뭐뭐 해서 놀랐다 그냥 이렇게 해석해 주세요. 알겠죠? 자, 내가 알고 나서 놀랄지도 몰라요. 무슨 내용? 자, 이 that이 지금 목적어로 쓰인 거고요. 자, the color blue, 이 파란색이라고 하는 색깔이 can help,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help에다가 밑줄 그리고 뒤에 you까지만 나오면은 너를 도와주다지만 여기 있는 lose라는 동사에다가 별표를 쳐보면은 아, 요 동사 선생님이랑 많이 했었죠. help라는 동사는 준사역 동사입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help라는 동사가 이렇게 탁 나오고 나서 목적어까지만 나오면 목적어를 돕는다인데 여기 뒤에서 to 부정사 나오면은 뜻이 뭐죠? 아, 그렇죠. 목적어가 이 동작하는 것을 도와준다 라는 내용인데 이거 조금 재밌는 글자죠? 여기 있는 뒤에 있는 to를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사역 동사라고 부르는 거니까 문법 시험 나올 수 있습니다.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런 내용. 알겠죠? 그래서 도와줄 수 있어요. 당신이 몸무게를 빼는 걸 도와줄 수 있대요. 파란색이. 좀 내용이 좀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자, 오 번 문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파란색이 여러분들의 무게를 줄이는 걸 도와준대요. 어, 재밌습니다. 자, it sounds like nonsense. 그래서 nonsense라는 단어 조금 체크해 주시면은요. 사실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냥 nonsense라고 하셔도 됩니다. 좀 굳이 한국, 한국말로 바꾸자면은 뭐 터무니없는 소리. 그냥 넌센스 할래요. 알겠죠? 자, 그것은 약간 넌센스처럼 들립니다. But 그러나 자, time and time again 숙어입니다. 요거 괄호 묶어주시고 외우시면 됩니다. Time and time again은요 반복해서 또는 계속적으로 요런 뜻이고, 자, it has been demonstrated that. 자, 이 문장에 형광펜 칠게요. 자, it has been demonstrated that. 자, 이 친구 아까 전에 선생님이랑 같이 했었던 건데 기억나시죠? It is said that. 자, 요런 겁니다. 자, it is 그리고 said that. 자, 요런 식으로 나타내면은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죠? 사람들은 말한답니다. 언제요? 지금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다가 뭐라고 쓰면 it was said that이라고 쓰면은 당연히 뭡니까? 사람들은 말했답니다. 언제요? 그렇죠. 과거에 말했다. 근데 여기에다가 뭐라고 쓰면 it has Been said that. 자, 요런 식으로 말하면은요, 그냥 시제만 바뀐 거예요. 겁먹으실 필요 일도 없습니다. 자, 사람들은 뭐였다? 지금까지 말해왔답니다. 여기 현재 완료가 쓰인 거니까요. 사람들은 지금까지 말해왔단데, 그럼 얘 어떻게 해석하시면 됩니까? demonstrate가요, 증명하다니까 사람들은 지금까지 증명해왔다. 됐죠? 자, 뭐를요? The color blue. 이 파란색이라고 하는 색깔을요, 어, 뭐 한다고? 자연스럽게 suppresses, 억압한다고요. So your aptitude. 그래서 aptitude라고 하면은 이게 식욕이라는 뜻입니다. 조금 조심해 주세요. 우리 aptitude. Aptitude, 아, tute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자, aptitude라고 하면은요, 여기 이제 명사로서 적성이란 뜻. 그죠? 그리고 attitude라고 하면은요, 요거는 이제 태도라는 뜻. 이거 항상 이제 시험 내기 너무 쉬워가지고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aptitude라고 하면 적성, attitude라고 하면 태도. 근데 여기서 말했던 appetite라고 하면은요, 식욕이라는 단어니까 조금 정리해 주시고, 자, 한 번만 다시 읽어볼게요. 자, 그것은 약간 넌센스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시간이 좀 지나면서 사람들은 지금까지 증명해 왔습니다. 뭐를요? 이 파란 색깔에 대한 이 색이 자연스럽게 당신의 식욕을 억제한다라는 것을 지금까지 증명해 왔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 당연히 이제 서술형으로 출제가 될 수 있고요. 어, 차라리 조금 어려우시면 문장을 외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자, 육 번 갑니다. 자, 육 번이요. 자, blue food, 파란색 음식. 뭐 파란색 음식이요? 저 파란색 음식을 본 적이 없는데. 자, 파란색 음식은요. 자, is actually high unusual. Unusual이라고 했으니까 올바르지 않, 아, 뭐 보통이 아닌 뭐 이런 뜻이고, highly라고 하는 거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거랑 조심해 주셔야죠. high라고 하는 건 이제 부사로서 높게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있는 highly는요, 그냥 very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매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파란색 음식은요, 매우 드물어요. In nature, 자연 속에서요. 그러죠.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제 파란색, 파란색 음식 중에 뭐 먹는 게 있나요? 채소도 웬만하면 다 초록색이고, 그죠? 파란색은 뭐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자, 칠 번. 자, there are no leafy blue vegetables or the blue meat. 어, 파란색 고기는 좀 식욕 떨어지긴 하겠다. 자, there are 있다. 근데 no가 붙었으니까 뭐다? 없다죠. 뭐가 없습니까? leaf. leafy라고 하면은요, 잎사귀가 무성한. 잎사귀가 무성한 요런 뜻이고요. 잎사귀가 무성한 그런 파란색 채소는요, 없어요. 또는 파란색 고기도 없어요.
그죠? 아, 그래서 파란색이 식욕을 떨어뜨린다 라는 내용이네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팔 번이요. 자, that may be why so we don't have an automatically uh, automatic uh, appetite to response to blue. 자, 뭡니까? 그것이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that은요, 앞에 있는 문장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파란색 고기가 없고 파란색 채소도 없고 이러한 것들이 자, maybe 뭐일지도 모릅니까? 자, why 여기서 why는요 그냥 이유. 여기 있는 why부터 문장 끝날 때까지 한 덩어리가 비동사 뒤에서 보어로 쓴 거죠. 그래서 이유입니다. 뭐 하는 이유요? 자, 우리가 don't have, 그죠? 가지고 있지 않은 이유입니다. 뭐를요? 자동적인 그런 식욕에 대한 반응이죠. 자동적인 식욕 반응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러한 이유입니다. 뭐 무슨 색깔에 대한요? To blue, 파란색에 대한 거요. 자, 구 번입니다. 자, another interesting fact. 자, 또 다른 재미있는 그러한 사실은 뭐냐면은, 자, is that, that 이하다 라는 건데, 이 문장도 문장 구성이 조금 어려우니까 조금 별표 세 개 정도 줄게요. 이 문장 서술형 나오면은요, 문장 배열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이 뭐냐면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요. 자, is. 자, 뭐다? that 이하다. 이 that에다가 이 별표 한번 쳐볼게요. 반짝반짝. 자, 뭐냐면, 자, 우리 이렇게 비동사 뒤에서 that이 나오면은 이 that은 접속사니까 뒤에 문장이 완벽한 문장이 튀어나와야 된다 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 that 다음에서 지금 in the past라고 해가지고 전치사구가 하나 잡혔으니까 이 친구는 문장 구성 요소에 들어가지 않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요, 자, blue, 파란색은 그리고 이제 다시 주어 다시입니다. 자, 뭐와 함께? 자, purple and black. 검정색과 보라색과 함께 이 파란색이라고 하는 색깔이 과거에는 뭐였다? 아, was a color warning sign. 뭡니까? 아, 이런 경고를 주는 색깔이죠. 음, 위험한 경고, 이건 먹지 마. 뭐 요런 사인을 보내는 어, 그런 색깔이었대요. 뭐였냐? 자, of potential poisonous food. 뭡니까? 아, 독성이 있는 음식. 그죠? 그런 음식에 대한 일종의 경고 사인을 보내는 그러한 색깔이 파란색이었대요. 그죠? 음, 재밌네요. 십 번. 자, 그래서 자, 그러므로 자, almost by instinct. 그래서 by instinct는요, 본능적으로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거의 본능적으로요. 우리는 자, tend to 밑줄 치시고 이거 이따가 동의어 정리합니다. 자, 우리는 tend to 동사하면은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식을요. 무슨 음식? that 이하 수식 하나 들어갔고요. 자, that is blue. 파란색인 음식을요, 피하는 경향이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상관은 그렇게 내용은 어렵지 않네요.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파란 색깔 이거를 이제 조금 식욕이 떨어뜨리는 이유를 여기서 이제 구구절절 설명을 해놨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tend to 동의 하나만 잡고 끝낼게요. 자, 우리 tend to라는 거 뒤에 동사 원형 잡히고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요런 동사고요. 이 친구 동의어 조금 한번 잡아보면은 have a tendency. 아니죠? 어, have a tendency. 그죠? To 동사. 조금 어려운 단어로 잡으면은요. Have an inclination to 동사. 요 정도 잡아주시면은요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삼 과는 조금 일찍 끝났네요. 삼 과 여러분들 반드시 복습해 주시고요. 저 이제 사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